흑백 요리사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풍미가 와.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요즘 넷플릭스의 흑백 요리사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 흑백 요리사에서 그 초청을 받아가지고 시식단으로 한번 갔었는데요. 거기서 최현석 셰프님하고 장호준 셰프님 팀에서 만든 랍스타 짬뽕이 너무 생각이 나서 이 야심한 밤에 급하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레시피는 아니지만 얼추 그냥 비슷무리하게. 자, 기름을 둘러줍니다. 자, 일단 소스 볶아줍니다. 헉, 냄새가 벌써 좋은데? 오케이. 간장을 반 스푼만. 굴소스도 반만. 이만큼만. 오케이. 짬뽕은 불맛이 중요하니까 자, 이렇게 넣고 육수를 사용할게요. 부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육수를 위해 건더기 스프. 붓. 짬뽕이 빠질 수 없죠. 오. 오. 자, 일단은 자, 목이버섯 넣어줍니다. 오케이. 아, 신난다. 일단 이렇게 면을 넣어줍니다. 우와, 냄비가 적은 거 아니야? 면을 풀어줄게요. 해물들을 좀 올려줘야겠다. 와, 세상에. 자, 이 상태에서 와, 자, 연어알. 오. 연어알 덮밥도 같이 있었거든요. 그 연어알 덮밥에 또 그 명인 김이라고 그 김이 진짜 맛있었어요. 제가 연어알 덮밥 대신 이렇게 연어 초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 먹기 전에 콜라.
어느 정도까지 구현했을지 국물을 먼저 먹어볼게요. 확실히 랍스타로 베이스 육수를 까니까 국물이 진짜 시원해. 와, 일단 면을 건져서 먹어볼게요. 자, 랍스타 세워서. 우와. 와. 자, 이제 연어알도. 이게 진짜 랍스터 짬뽕 국물이랑 너무 잘 어울려갖고 제가 놀랬거든요. 이 랍스타 베이스 국물에서 이 연어알이 톡톡 터지는데 그 감칠맛이 예술입니다. 예술이야. 집에서 흑백요리사 보면서 딱 랍스타 짬뽕 먹기 딱 좋아요. 아, 이야. 기가 막히다. 와. 야, 이 랍스타를 쉽게 먹을 수 있게 반으로 갈라주셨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통으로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랍스타 국물에 담궈서 면을 올리고 진짜 비슷해. 담아서.
내장을 다 끄집어내. 일단은 짜! 집게는 나중에 망치로 부셔 먹고 들어서 랍스타랑 같이 먹을게요. 미쳤다. 이렇게 살을 좀 빼서 목이버섯이랑 같이. 와, 진짜 맛있다. 와, 요렇게 조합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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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와. 와. 새벽에 먹으니까 더 맛있네. 와. 아, 진짜 맛있어. 이렇게 야채들을 올려가지고.
풍미가 와, 간장 안 찍어도 돼. 와, 미쳤다. 와. 와. 아. 와. 아. 와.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흑백 요리사에 초대받아서 먹었던 그 랍스타 짬뽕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똑같은 레시피는 아니지만 흑백 요리사 보시면서 제가 만든 이 레시피대로 그대로 한번 드셔보세요. 얼추 비슷하다니까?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흑백 요리사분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